한국인은 여행 자체가 불가능한 북한에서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들이 있다. 외국인이라고 해도 괜히 장난치거나 호기심 발동하면 평양 감옥 브이아이피 체험을 할 수도 있다고 한다. 첫 번째로 북한에서 자유시간이란 게 없고 가이드 말을 안 듣고 단독 행동은 절대 안 된다고 한다. 괜히 가이드 몰래 빠져나갔다간 강제귀국은 기본이며 재수 없으면 아예 자기 나라로 못 돌아갈 수 있다. 두 번째로 허가 없이 북한 주민과 대화하는 게 불법이다. 안녕하세요. 한마디 잘못했다가는 나만 잡히는 게 아니라 그 주민도 곤란한 상황에 처할 수 있으며 괜히 친화력 발휘하려다 평양에서 인생 새 출발할 수도 있으니 절대 주의해야 한다. 세 번째로 김일성, 김정일, 김정은을 욕하거나 김정은 동상을 만지거나 생각보다 장내 같은 농담을 했다간 원래 나라로 못 돌아간다. 끝으로 북한 신문, 선전물 등 북한 관련 물건을 몰래 챙겨 가방에 넣었다가 공항 검색대에서 걸리면 가방은 돌려보내도 사람은 절대 못 돌아간다고 한다. 혹시라도 북한 여행을 가게 된다면 기념으로 가져가려다 북한에서 평생을 기념할 수도 있으니 하지 말라는 건 절대 하면 안 된다.